아, 그 제목 보고 너무 노골적으로 음주를 권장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, 아, 가사에도 막 한 잔, 두 잔 막 술병도 나오고 그러잖아요. 사실 그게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, 사랑 술에 술자가 이제 이 술도 있고 이런 마술도 있잖아요. 네. 그런 중의적인 의미를 네, 이렇게 정했는데, 사실 가사를 쓰다가 너무 음, 술 쪽으로만 치우쳐져서 급하게 뒤에 부분에 라리라라라가 나오잖아요. 그게 사랑이 이루어지는 주문이래요. 그래서 아, 그리고 뭐, 아, 술 용기 없는 사람들에게 술은 뭐 사랑을 이루어지게 하는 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구차한 변명 음, 필요 없는 곡 할게요. 왜 준비 안 하세요? 땀 닦고. 정말.
재밌는 이야기.
그건 조금 이따가요. 사랑술은 학인이가 쓴 곡이에요.
아, 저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제가 쓰고
센터죠, 지금.
네, 감사합니다. 되게 어색하네요, 가운데 쓰니까. 근데 되게 좋네요. 괜히 막 멋있는 척 하고 싶고.
그러면 네, 구차한 변명이 필요 없는 속마음 하겠습니다.